그냥 르아브르 첫 시즌 르아브르 평가전 할 때 그 컨디션만 되찾으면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딱 제가 그 말했던 그 컨디션이에요. 아까 처음에 딱 침투해서 들어갈 때 이 스프린트 하는데 그, 그 짜세가 나왔어 오늘. 그 앞에 있는 미드필더진이 타이트하게 움직여주면서 피에스지에게 공간을 안 내줬는데 그 유일하게 그 공간을 균형을 낼 수 있었던 게 오늘 경기에선 이강인과 뎀벨레였다라는 거. 마르키뉴스가 왜 월클인지를 보여줬던 장면이고 어, 그 바로 가서 붙어서 오히려 뒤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할 수 있는 각을 내준다든가 이 선수가 더 쉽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진짜 거기서 마르키뉴스가 끝까지 기다리면서 타이밍을 받고 마지막에 결국 다가가주면서 이 선수가 할 수 있는 슈팅이 오, 오직 그곳밖에 없게끔 만들어주면서 돈나룸마가 그거를 막게끔 만든 그 장면이 사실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 장면이 아닌가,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강인이 오른쪽 윙에 뛰면서 여러분들 네베스 자리 계속 벌려있는 자리에만 있었으면 경기가 지루했을 거예요, 이 경기가. 근데 이강인이 계속 안으로 들어오면서 중앙지향에서 플레이를 가져가니까 이게 재밌는 겁니다. 근데 거기다가 가장 재밌는 이유가 파리 전체적으로 공을 잘 차. 그러니까 이게 공을 못 차는 팀이 아니니까 재밌는 거예요. 공을 다 잘 차니까 너무 재밌어. 와, 근데 진짜 이 안으로 파고드는 움직임 하는 거 너무 좋다. 근데 이거는 백 퍼센트 엔리케가 지시가 들어온 거야. 엔리케가 이거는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네가 수비적으로 뛰어라. 그러니까 약간 오른쪽에서 어그로 끌어주는 용도로 뛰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예, 얘기를 나왔다면 지금은 이강인을 다른 용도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냥 너도 똑같이 뛰어도 된다. 이제 더 안으로 들어오면서 너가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매력을 더 보여줘라 강인아. 어, 어차피 뎀벨레도 뛰고 있으니까 같이 스위칭하면서 플레이 가져가라. 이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주도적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도적으로 들어오니까 효과가 훨씬 좋아지고 침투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공도 받아주면서 플레이도 많이 가지고 가고 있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재계약 시켜야 되니까 엔리케도 어 이제 이강인이 불만 쌓이면 안 되니까 어, 강인아 내가 너를 재계약하고 싶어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어, 이걸 보여주려는 거지 엔리케가. 너 수비형 뛰고 싶니? 수비형 뛰어 강인아. 오른쪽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싶니? 안으로 들어오면서 뛰어. 근데 강인아 이번 경기는 상대가 이러니까 너가 오른쪽 윙에 박혀 있어줘. 어, 그건 박혀 있는 거고. 어, 이걸 다 해야 되는 거거든. 여러분들 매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네베스가 오늘 오른쪽 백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 팀에 따라 우리 팀 선수에 따라 상대 팀을 보고 우리 팀 선수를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엔리케가. 천재인 거죠. 근데 나는 솔직히 오늘 우윙으로 나온다 했을 때 가장 원치 않았던 게 박혀 있는 거였는데 아, 안 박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제로톱과 우짤라를 번갈아 가면서 들어가잖아. 계속 이렇게. 근데 저 어시 골 아니었으면 브이알에서 페널티 아니었으면 어, 페널티 줄 수 있었죠. 근데 페널티 주면 어시스트로 안 돼요. 어, 비티냐가 넣길 잘한 겁니다. 아, 너무 좋다. 아, 네, 진짜 팀이 너무 잘하니까 경기가 재밌습니다. 팀이 진짜 잘하고 플레이 자체가 좋으니까. 근데 거기다가 이강인이 오늘은 진짜 주도적으로 뛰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주도적으로만 뛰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맨날 이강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던 거 있잖아요. 활동량이 부족한 게 아니다. 컨디션이 부족하다. 활동량이 부족하고 침투를 너무 안 하고 이게 아니라 컨디션이 그냥 르아브르 첫 시즌 르아브르 평가전 할 때 그 컨디션만 되찾으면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딱 제가 그 말했던 그 컨디션이에요. 아까 처음에 딱 침투해서 들어갈 때 이 스프린트 하는데 그, 그 짜세가 나왔어 오늘. 빠른 윙어 없이 이 전술 못 써요. 아, 근데 오늘 이강인이 진짜 너무 주도적으로 해서 좋다. 아까 이것도 흐비차가 패스만 잘 줬으면은 아까 이강인이 따봉 날린 장면에서 흐비차가 패스 조금만 더 잘 줬으면은 여기서도 공포가 일어날 뻔했긴 했어. 패스 주고 침투 다시 하는 거 좋았고. 와, 이런 모습이면 진짜 good이다 good. 오랜만에 내가 부적 꺼냈잖아. 내가 안 꺼내려다가 우잉 뛴다길래 한번 꺼냈어 여러분들. 우잉 뛰니까 이건 안 꺼낼 수가 없겠더라고. 근데 컨디션이 오늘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강인아, 이거 프랑글, 프링글스 머리에서 좀 자란 머리 나랑 비슷한데? 강인아, 이거 프링글스 머리잖아. 아이씨, 아무리 그래도 또 프링글스 머리 헤어컷까지 따라하면 어떡해 강인아. 야, 여러분들 오늘 이강인 선수가 어쨌든 간에 어시스트를 기록해 주면서 파리 생제르맹이 한 골을 먹혔지만 마지막에 이거를 잘 지켜내면서 일 대 일로 이제 무승부를 가져갔고요. 이 무승부를 하게 되면서 오 대 리그 안에서 원정 무패 기록을 깼습니다. 가장 긴 시간을 만들어내면서 오 대 리그에서 가장 무패로 리그에서 오래 달린 게 현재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이강인 선수가 오늘 오른쪽 윙으로 나왔지만 단순히 옛날을 봤을 때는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윙에 그냥 박혀서 어떻게 보면 오른쪽 윙에서 공을 소유해주는 역할로 뛰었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윙에만 박혀있는 게 아니라 계속 false nine 자리 혹은 팔 번 자리로 들어가주면서 거기서 계속해서 공을 받으면서 플레이를 했고 공을 받지 않더라도 조금 더 안쪽에서 조금 더 플레이를 가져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 내내 경기를 보면서 진짜 맛이 있었고 이강인 선수가 보여줄 수 있었던 게 굉장히 많았던 경기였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이강인이 오른쪽 윙에서 나올 때마다 보여줬던 역할과 좀 많이 달라서 평상시보다는 턴오버라든가 혹은 평상시보다는 패스미스가 좀 더 많이 일어났어요. 왜냐면 그냥 도전적이게 했으니까. 근데 그 도전적으로 하면서 이강인 선수에게 좋은 기회들이 많이 만들어줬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재미있었던 모습들이 많이 나왔던 경기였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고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얘기해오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강인 선수의 컨디션이 좀 더 올라왔으면 좋겠다. 어, 다른 것보다 뭐 침투 이런 것도 더 했으면 좋겠고 이런 거 좋았겠지만 그냥 상대방이 반대쪽에서 공을 가지고 올라올 때, 우리 팀이 반대편에서 공을 가지고 올라올 때 침투에 들어가는 속도라든가 이런 게 좀 더 나오기 위해서는 사실 컨디션의 문제인 것 같다라고 했는데 오늘 그 컨디션이 이강인이 굉장히 좋아 보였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사실 비긴 것도 비긴 거지만 그 전반전부터 우리가 이 낭트 경기를 보면서 느낀 게 낭트가 파이브, 백, 백 파이브로 나왔죠. 낭트의 백 파이브가 사실 굉장히 뚫기 어려웠습니다. 수비적으로 굉장히 단단했고 그 앞에 있는 미드필더진이 타이트하게 움직여주면서 피에스지에게 공간을 안 내줬는데 그 유일하게 그 공간을 균형을 낼 수 있었던 게 오늘 경기에선 이강인과 뎀벨레였다라는 거. 그래서 낭트가 왜 순위가 이렇게 낮은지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어 오늘 낭트가 잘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낭트는 그 전반기에 했던 경기, 그 다음에 오늘 경기까지 해서 두 경기 동안 피에스지한테 둘 다 무승부를 했다라는 거. 그 얼만큼 낭트가 강한 팀인지를 오늘 좀 보여줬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낭트 입장에서 또 그 교체 카드를 가져가면서 백 파이브에서 백 포로 바꾸면서 결국 동점까지 따라갔기 때문에 오늘 낭트의 매력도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다. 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강인 선수가 정말 좋았던 건 주도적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움직이고 싶으면 글로 움직였고, 본인이 오른쪽 윙에만 있는 게 아니라 미드필드 자리로 내려가고 싶으면 미드필드 자리로 내려가고, 본인이 false nine 쪽으로 가고 싶으면 false nine 쪽으로 가면서 피에스지가 계속해서 공격을 퍼붓고 무언가를 할 때 이강인이 박스 타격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이 부분이 가장 긍정적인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엔리케를 보면서 또다시 느낄 수 있었던 건 참 이 감독이 상대방 분석을 많이 하는구나, 참 엔리케가 똑똑한 사람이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게, 오늘 경기에서 낭트에서 제일 위협적이었던 선수가 왼쪽 윙에 있던 짭도쿠 사이몬이라는 선수였는데 그 선수를 막기 위해서 오히려 하키미에게 휴식을 줬으니 네베스를 미드필더로 기용하기보단 네베스를 오른쪽 백으로 기용해서 그 선수의 스피드적인 부분, 피지컬적인 부분을 네베스로 틀어막는 것도 좋았고, 그러면서 에메리를 다시 한 칸 올려서 미드필드에서 뛰게 하는 것도 좋았고, 이강인 선수를 오른쪽에만 두는 게 아닌 안으로 들어오면서 뎀벨레랑 스위칭을 계속 가져가면서 그 균형을 깨려고 했던 것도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까 그 패스를 받았을 때 이강인이 환상적인 턴과 함께 어, 비티냐에게 패스를 주면서 비티냐가 득점을 하게 되었고요. 오늘 그 장면 외에도 좋은 장면이 많았지만 사실 가장 아쉬웠던 장면들은 뎀벨레와 이강인이 호흡을 맞추면서 들어가는 장면에서 뎀벨레 패스가 조금만 더 세밀했으면 이강인이 진짜 오늘 한 골 정도는 넣을 수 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득점이 나오지 않았던 건 굉장히 아쉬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허나 오랜만에 공격 포인트를 올렸고 오랜만에 이강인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였고 이강인 선수의 주도적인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경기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다음 경기 리그 경기 니스 경기를 하고 이제 아스날 챔스를 하기 때문에 오늘 육십이 분쯤에 네 명의 선수를 교체했는데 어, 이렇게 된 거 이강인 선수가 다음 경기에도 잘하면 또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 경기에서는 비티냐에게 조금 또 휴식을 줄 가능성이 있어서 이강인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출전할 수 있었, 출전할 가능성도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제 기준으로 가장 좋았던 장면 중 하나는 아까 마르키노스가 보여줬던 수비이긴 해요. 오늘 이강인도 물론 잘했고 이강인이 보여줬던 퍼포먼스도 좋았지만 아까 낭트가 카운터택을 칠 때 진짜 마르키노스가 왜 월클인지를 보여줬던 장면이고, 어, 그 바로 가서 붙어서 오히려 뒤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할 수 있는 각을 내준다든가 이 선수가 더 쉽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진짜 거기서 마르키노스가 끝까지 기다리면서 타이밍을 받고 마지막에 결국 다가가주면서 이 선수가 할 수 있는 슈팅이 오, 오직 그곳밖에 없게끔 만들어주면서 돈나룸마가 그거를 막게끔 만든 그 장면이 사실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 장면이 아닌가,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진짜 그 장면에서 돈나룸마의 슈퍼 세이브도 미쳤지만 슈퍼 세이브가 나올 수밖에 없게끔 수비를 마르키노스가 해줬다라는 거, 어, 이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사실 이제 다가오는 챔스 아스날전을 앞두고 낭트의 이런 지옥 수비를 맛본 게 피에스지에게는 굉장히 좋은 연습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개인적으로는 오늘 흐비차, 뎀벨레 둘이 조금은 아쉽긴 했어요. 평상시에 우리가 보는 흐비차, 평상시에 우리가 보는 뎀벨레의 뭔가 화력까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시즌 경기가 길기 때문에 이런 날이 있으면 저런 날도 있듯이 어 그냥 그런 경기 중 하나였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피에스지가 교체해서 들어오는 선수들만 봐도 얼마나 단단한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고, 그냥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윙에서 주도적으로 플레이하면서 너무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저는 굉장히 경기가 재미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후토크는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폴스나인의 이강인, 우측 윙의 이강인, 좌잘라 우잘라의 이강인, 수비형 미드필더의 이강인, 어, 이런 많은 자리를 소화하면서 그 자리에 갔을 때마다 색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는 게 일단 너무나도 매력적인 것 같고 너무나도 보기 좋고, 이강인 선수가 어쨌든 간에 육 호 어시스트를 달성하면서 원정 무패가 완성이 되었다라는 거. 근데 사실 오늘 여러분들 이강인 선수의 선발을 기대를 하진 않았었거든요. 어 근데 오늘 이강인 선수가 사실 선발로 바로 나와서 좀 신기하긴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리그앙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니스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트라스보그의 원정을 또 가야 되고, 몬테펠리어의 원정 가고, 오우렉스인가 얘네 얘네 뭐라 그래 읽어야 돼? 하여튼 이 팀이랑 마지막 홈 경기를 남기고 있는데, 스트라스보그랑 몽펠리에만 비기게 된다면 원정 무패는 완전히 달성해버리는 거고, 아, 무패 우승이 달성되는 시즌이 된다라는 거. 아직 네이마르, 메시, 뭐 카바니, 라베치 등등 이 많은 팀들이 있을 때도 못 해본 이 무패 우승을 이강인이 하게 될 가능성이 진짜 네 경기 남았다라는 거. 어, 이게 진짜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엔리케의 로테이션 때문에 유일하게 오 대 리그에서 혹은 이렇게 많은 경기를 뛰는 팀 중에서 부상 없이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그 긴 역사 동안 한 번도 없었던 무패 우승, 그리고 현재 트래블까지 가능한 이 상황 속에서 하, 트래블을 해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 진짜 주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줘서 너무나도 재밌게 볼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 찍으면 아침 드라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점 찍는 순간 아침 드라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 눈앞에 나타나 네가 자꾸 나타나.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입중계하면 강인이가 하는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하는 순간 이강인 선수가 경기를 뛰고 있어야 되는데 이강인이 왜 여기서 입중계하고 있지라가 되는 거예요. 있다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잘 봐. 이렇게 빨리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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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어요. 보세요.